안녕하세요, 마이투어밴입니다. 드디어 이 년간 기다려온 타이틀리스트 사 세대 T시리즈 아이언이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관용성을 높이고 탄도와 발사각을 더 높였다고 해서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저희 마이투어밴에서 가장 고민이 많이 되실 T 백, T 백오십, T 이백오십을 시타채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방금 도착한 따끈따끈한 타이틀의 신상 아이언 T시리즈 시타채를 언박싱해보겠습니다. 좀 세련되신 T 이백오십이 가장 먼저 보이네요. 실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단조 아이언이지만 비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T 백오십입니다. 그 다음은 일반 골퍼들 뿐만 아니라 선수들에게 인기가 많은 T 백입니다. 이렇게 외관의 색상만으로 볼 때는 삼 세대보다 이번 사 세대가 조금 거무틱틱, 아, 톤 다운돼서 한층 고급스러워진 느낌입니다. 비닐도 제거해보겠습니다. T 이백오십이 생각보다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T 백오십, 마지막으로 T 백까지 모두 비닐을 제거했습니다. 세대를 거듭할수록 디자인도 참 잘 뽑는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헤드를 빼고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T 백은 정교한 컨트롤과 안정된 일관성, 부드러운 타구감을 개선시켰다고 합니다. T 백오십은 정밀함 플러스 비거리 향상을 위해서 일 도 스트롱 로프트를 적용했다고 하고요. T 이백오십은 스피드, 안정성, 일관성을 결합해 세련된 헤드 디자인에 기술을 담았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나한테 맞는 사 세대 T시리즈 아이언은 어떤 걸까요? 먼저 T 백입니다. T 백오십과 거의 동일한 모양이지만 이 자리에 insert가 없는 것이 T 백오십과 외관상 가장 큰 차이입니다. 헤드 솔도 한번 보겠습니다. 헤드솔은 적당히 얇아 부담스럽지 않고 헤드가 잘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 본 페이스면은 이렇습니다. topline도 매끈하게 잘 빠졌네요. 페이스면은 삼 세대와 비슷하게 느껴지고 헤드는 작은 편입니다. 다음은 T 백오십입니다. T 백오십은 여기 이렇게 insert가 있는 것이 T 백과 눈에 띄는 차이고 솔도 T 백과 거의 같아 보입니다. 눈으로 언뜻 봤을 때는 구분을 못할 정도로 비슷해 보이네요. 요번 T 백오십은 T 백과 위에서 본 페이스면, topline과 offset까지도 거의 동일하게 느껴지는데 이러한 이유는 이번 T 백이 T 백오십의 기술이 적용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T 이백오십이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뒷면이 머슬 같죠? 이렇게. 음, 중공 구조지만 머슬 백 같은 디자인이 눈에 띄네요. 헤드솔은 타이틀리스트의 아이언답게 얇은 편이지만 T 백과 T 백오십에 비해서는 조금 두툼합니다. 이렇게 위에서 본 페이스면이고요. topline도 살짝 두꺼워져 어드레스 때 안정적이겠네요. 페이스면도 셋 중엔 가장 커서 초중급자분들이 편하게 칠 수 있는 예쁜 아이언입니다. 새 모델의 칠 번 로프트를 비교해보면 T 백이 삼 세대 삼십사 도였던 것에 비해 사 세대에서는 삼십삼 도로 로프트가 일 도 서진 것이 특징입니다. T 백오십은 삼십이 도로 중급자분들에게 가장 적당한 각도죠. T 이백오십은 삼십 점 오 도로 초중급자분들이 비거리와 관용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아이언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세 가지 모델을 내려다보면 T 백, T 백오십, T 이백오십 순인데 솔의 두께가 T 이백오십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무게를 하나씩 재보겠습니다. T 백은 이백육십사 점 팔 그램, T 백오십은 이렇게 이백육십육 점 육 그램 나오네요. 마지막으로 T 이백오십은 이백육십사 점 팔 그램, 무게 거의 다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칠 번을 비교해서 봤는데, 그래서 나한테 맞는 게 백인지 백오십인지 이백오십인지 잘 모르겠나요? 삼 세대랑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다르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정답을 타이틀리스트 홈페이지에서 훔쳐왔습니다. 이번 사 세대 T시리즈 아이언은 공을 더 높게 띄우고 가파르게 떨어뜨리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즉 탄도와 발사각을 쉽게 만들 수 있게 설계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T 백은 뭐가 달라졌을까요? 거리를 늘리고 관용성을 높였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한 걸까요? 그건 바로 T 백오십의 기술을 오히려 T 백의 역으로 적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프트 각도들이 조금 변경됐는데요. 좀 더 편하게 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T 이백오십은 텅스텐 무게 배분, max impact 기술 등을 완벽하게 적용했을 뿐만 아니라 세련된 디자인까지 신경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T시리즈는 T 백, 백오십, 이백오십을 콤보로 구성하기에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막 섞어놔도 잘 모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새로 바꿀 아이언을 결정하신 분도 계실 테고 더 고민이 많아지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고민은 구매 시간만 연장시킬 뿐, 마이투어밴에서 새로운 사 세대 타이틀 헤드에 스탁 샤프트부터 프로젝트, 다이나믹 골드, 케이비에스, 모두스, 엔에스 프로, 스틸 파이버 등을 꽂아서 모두 시타해보고 맞는 샤프트로 특주도 해드리고, 아이언에서 샤프트만큼 중요한 최적의 스윙 웨이트도 찾아드려서 헤드, 샤프트, 스윙 웨이트까지 한 방에 맞춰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타이틀리스트의 짧은 영상으로 마치겠습니다.
There's a common misconception that Titleist is just for the better golfer. That's not true.
We don't just make products for tour players. We make the best performing products in the game for dedicated golfers. Dedicated just means you're into it. It means you want to get better. And if you want to get better, having the best possible equipment is an important part of that.
타이틀이 하려고 하는 말은 타이틀이 어려운 채 아니다. 관용성 좋고 예쁜 아이언이다. 골프에 진심인 여러분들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장비도 잘 맞추시라는 타이틀의 메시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투어밴이었습니다. 시타와 피팅 예약 방법은 네이버에서 마이투어밴 검색 후 화면과 같이 마이투어밴 골프 피팅 터치, 우측은 저희가 위치한 삼성동 지도이고요. 좌측에 예약 터치해주세요. 예약하시면 위치와 주차 안내 문자를 예약 당일 아침까지 발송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피팅에 관한 새로운 소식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투어밴입니다.